우리는 노동자의 안전을 비용으로 보던 시대를 이제 끝내야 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무엇보다도 우선인 그런 사회로의 대전환은 이제 불가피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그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하루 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정진우 서울과학기술대 안전공학과 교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 현장 상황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좀 심하게 말하면 좀 굉장히 어수선하고 아수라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일단 먼저 중소기업들은 뭘 해야 할지 막막해 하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사실상 아무런 대응 준비를 안 하고 있는 상태고요. 대기업들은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어서 그냥 뭔가 페이퍼 문서 작업 위주로 이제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고.
페이퍼 작업 위주로 준비하고 있다.
예.
근데 일부 건설 현장에서는 아예 공사까지 중단해버렸다 이런 이야기도 들리더라고요.
이게 참 그런 우픈 일이 현실이 되고 있는데 한 12일 내지 14일 정도를 아예 작업을 중단한다는 데가 대부분의 건설 현장의 경우에는 큰 업체들의 경우에는 다 공통적인 지금 대응.
근데 왜 그렇게까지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중대재해 발생 사업장을 업종별로 나눠놓은 그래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59%가 건설업에서 나오긴 하네요.
예. 예.
1호가 되진 않겠다 이런.
그렇죠. 이제 1호가 되지 않겠다. 자기들은 나름대로 뭐 준비는 하고 있지만 이 법 자체가 애매하고 불투명하다 보니까 불명확하다 보니까 자신 없어 하는 거죠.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러니까 거의 사망사고가 중대재해 발생하면은 거의 수사선상에 처벌될 거라는 이제 그런 위기의식이 좀 상당히 강한 것 같고요. 그게 이제 로펌에서 이제 공포 마케팅, 정부에서도 굉장히 공포 분위기 조성하고 또 로펌이 중심이 돼서 공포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좀 휘말리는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호가 되지 않기 위해서 공사를 일단 중단할 수는 있겠는데 중단해놓고 안전과 관련된 조치를 강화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걸 하고는 있어요?
예. 그게 나름대로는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로 서류 작업 중심이고 안전 역량 강화로 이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한 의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1호 기업이 안 된다라는 이제 생각들이 이제 지배적인 거죠. 일단은 여론의 또는 언론의 스포트라이트의 대상이 되지는 않겠다. 나중에 설령 사고가 난다 하더라도 그것은 집중 그때는 스포트라이트를 적게 아무래도 여론의 이제 비난을 적게 받을 거니까 일단은 여론의 큰 관심의 대상에서는 좀 피해보자라는 생각이 강한 것 같습니다.
일단 소나기는 좀 피해보자.
예, 예,
지금 나갔다가 옷이 젖을 필요는 없지 않느냐.
예.
근데 일부 현장에서는 사내하청 뭐 이런 형태로 많이 만들어서 5인 미만으로 쪼개기라도 해서 아무튼 1호는 되지 않겠다.
네.
법 적용 시기를 좀 늦춰보겠다.
예. 예.
이러기도 한다고요.
이제 지금 당장은 5인 미만 아예 이제 제외돼 있고 이 법 적용에 제외돼 있고 50인 미만도 2024년부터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50인 미만 쪽으로 사업 근로자 수를, 종사자 수를 그쪽으로 줄이는 쪽에 지금 아마도 많은 거기 경계선상에 있는 기업들이 아마 그런 쪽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5인 미만은 아마 2024년 그때에 아마 <laughs> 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기업들은 이런 입장이고 당장 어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소나기는 피하자 이러고 있고, 근데 반면에 노동계에서는 또 아니 대부분의 중대재해가 소규모 기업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그거를 배제해 놓는 게 말이 되느냐, 확대해야 되는 거 아니냐, 또 이게 불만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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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희 사망사고에, 우리나라 전체 사망사고의 95%가 중소기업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300인 미만 사업장에서. 예, 그리고 또 5인 미만에서 약 40%, 뭐 38% 내지 40% 정도가 발생하고, 5인에서 50인 사이가 또 역시 40에서 42% 정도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망사고의 대부분이 이제 중소기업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 법 적용이 5인 미만 아예 제외시켜 놓고 또 50인 미만은 2024년 상당히 이제 2년 후로 유예하다 보니까 그때 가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법 적용의 법 취지에 상당히 좀 퇴색되는, 그거 무색해지는 이제 그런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법을 만든 게 누구를 처벌하자 이게 목적이 아니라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자가 목적인 거잖아요.
예,
그걸 생각하면 중대재해가 실제로 많이 발생하는 쪽에 더 강한 규제를 하는 게 맞는데 그러지 못하니까요.
예, 예. 이게 입법자들이 이제 국회에서 할 때에 그 딜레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이 다분히 이제 대기업의 경영 책임자 쪽에 타깃을 거기를 이제 처벌을 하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이제 대기업의 눈높이 이제 그런 내용으로 법안이 이제 구성이 된 거죠. 그래서 그것을 중소기업한테 적용을 하려고 하니까 실제로 이제 중소기업들은 대부분이 다 범법자가 될 것 같고, 처벌이 거의 중소기업에 집중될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것을 생각하다 보니까 결국은 50인 미만은 뒤로 미루자, 그리고 5인 미만 아예 제외시키자라는 이제 그런 식의 어떻게 보면 현실적 타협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이게 결국은 이제 법의 취지가 좀 몰각이 된 거죠. 차라리 법의 수준을 좀 법 내용의 그 강도를 좀 완화시키더라도 50인 미만, 5인 미만을 정말 예방 쪽에 초점을 맞춰서 거기를 끌어안는 방식으로 법 적용의 대상으로 하는 것이 그게 가장 좋았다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안 이루어져서 뭐 노동계에서는 그런 비판이 뭐 당연히 제기가 될 것 같고요. 또 이 법이 어쨌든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아킬레스건이고 또 가장 큰 또 문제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기업들은 또 이런 반응이에요. 저희 그래픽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좀 올려주시죠.
예.
전경련이 조사한 건데 모호한 법조항이 일단 분명하지가 않다라는 응답이 43%고요.
예.
경영 책임자에 대한 부담이 너무 지나치다. 이것도 25%. 그리고 행정적, 경제적 부담이 지나치다. 이것도 21%가 넘습니다.
예.
어떤 부분을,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보면 또 어려움이 크죠. 실제로 최고 책임자를 향해서 이게 법이 오는 것 같으니까.
예. 이 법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유일한 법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의 법인과실치사법을 제정의 모티브로 삼긴 했지만은 그 구성이라든지 내용에서 확연히 다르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나라가 아마 이런 법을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제 제정해서 운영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이 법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가 매우 애매모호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아무리 준법 의지가 있어도 내 이거 잘했다라고 자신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펌의 형사처벌 회피하는 쪽으로 로펌이 이제 문전성시를 이루는 그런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가 이제 발생하고 있고요. 그런데 로펌이 안전 쪽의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소송 과정에서 어떤 전문적인 역할은 할 수 있어도 예방 쪽의 전문가는 아닌데, 일단은 그렇죠.
법적 책임을 면하게 해주는 게 전문가예요.
예, 일단 법 자체가 애매모호하다 보니까 자신을 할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발등에 떨어진 불을 끄자는 심산으로 로펌에 이제 의지를 하다 보니까 법 자체가 애매모호하고 법령 자체가 애매모호하고, 거기다 또 정부 해설서조차도 이 쟁점, 실제로 현장에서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다 비켜가고 있습니다. 해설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로펌이 안전의 비전문가인 로펌이 컨설팅을 주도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 안전 역량으로 향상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상당히 어떤 어수선한 분위기, 혼란스러운 분위기가 아마도 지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당장 내일부터 시행인데 쉽지 않네요. 노동부에서 오랫동안 현업에서 근무를 하시기도 했고 지금은 또 교수로 계속 교편을 잡고 계신데 지금 상황에서 그럼 당장은 어떤 걸 좀 해야 됩니까?
예, 예, 예.
내일부터 당장 시행이라서 빨리빨리 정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참 이게 녹록치 않은 상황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도 대기업도 그렇고 중소기업도 그렇고, 특히 이제 중소기업 경우에는 아마도 이 법의 처벌이 거의 중소기업에 집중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중소기업은 사실상 대비를 거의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다고 하면은 일단 중소기업, 정부에서 중소기업의 어떤 역량 향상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지도해주고 지원해주는데 그것이 가장 급선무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지금 현재는 중소기업의 나름대로 컨설팅이 이루어졌다고는 하는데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면은 쟁점에 대해서는 거의 답변을 못 해주고, 그다음에 알아서 준비 잘 하십시오. 또 컨설팅을 따로 받아보세요. 이제 그런 원론적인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중소기업은 이런 설명에는 왜 개최를 했냐라는 이제 그런 볼멘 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중소기업들의 어떤 행정 역량을 정말 집중을 해서, 이게 근데 행정기관 입장에서는 대기업 언론에 여론에 대기업들이 주로 이 포커스가 되다 보니까 대기업 쪽으로 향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 의식하지 말고 정말 중소기업들의 행정 역량을 집중하는 것이 가장 일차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입법 취지가 처벌이 아니라 중대재해를 막는 데 있으니까 사람이 다치고 죽고 상하면 안 되니까요.
예. 예. 예.
그 방향으로 실제로 사고가 많이 나는 건 중소기업이니까 그쪽에 역량을 집중해야 되지 않냐 이런 제언이셨습니다.
예. 예.
네, 지금까지 정진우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